지금 시간은 5시 5분, 5분이, 55분이고요. 아유 아침이라 말도 안 돌아가네. 지금 베네치아 이탈로 여기서 15분 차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졸려요. 잠을 못 잤어. 이곳은 이제 메스트레 역이라고 <laughs> 본섬 가기 직전 역입니다. 본섬 숙박이 너무 비싸서 여기서 자고 여기서 버스 티켓 끊어가지고 움직이고 있어요. 오늘 점심은 어제 생각보다 지출이 너무 커서 맥도날드에 갑니다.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 저희 버스는 여기 역에서 나와서. 바로 오른쪽에 나오면은 이번 버스를 타면은 레치아 본섬으로 갈수 있어요. 버스가 왔습니다. 레치아 본섬 도착. 저희는 이 다리를 건널 겁니다. 무라노 섬에서 제일 맛있다고 소문난 젤라또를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이제 무라노 섬으로 갑니다. 무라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그 어느 곳보다 집들이 더 알록달록해. 그리그 도쿄에서 그 짭, 짭뱅이스에서 봤던 그 다리 있잖아, 다리. 어. 그런 거 있어. 오. <웃음> <웃음> 많이 보이네 지 <laughs> 이분도. <웃음> <바로>. <웃음> 이 건물은 산 마르티노라는 성당인데, 키사의 사탑처럼좀 기울었어요. 반드시 보면은, 이렇게. 약간 기울었죠, 옆으로. 드디어 다시 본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갈 곳은 여기. 여기가 꼰따리니 델 보블로라고. 어, 옛날 베니스를 만든 12 가문 중에 한 가문인 꼰따리니가의 집이래요. 저희는 여기. 도망 돼야만 올라가볼 겁니다 마르코 종로 음. 옆에 마르코 성당 돔이 보이네요 아유 힘들어 돔은 나무로 되어있네요 지붕이 우리나라 기와장이랑 비슷한데 <laughs> 좋다 자 이제 저희는 또 다시 곧 내려가서 이제 4년전에 여행 여행했행했을때케밥케인집 진짜 진짜 어있어시한시한아찾아왔습 케밥 케밥 어디어만에먹에 먹습니다. <놀람>